팀쏘가리 회원님으로부터 걸려온 전화 한 통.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minnow를 바닥에 딱 대어야 됩니까?
항상 그렇지는 않지요. 그렇게 하면 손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떻게 쓰셔?
근데 영상을 제가 보니까 몇 군데는 그런 말씀을 살짝 한번 바닥 닿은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retrieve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설명도 조금 하셨고 그래서 그런 상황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일단은 캐스팅에서 처음에는 닿는 게 맞죠. 수심 체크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라인을 보셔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캐스팅을 해서 내가 캐스팅을 하면 바람에 줄이 펄럭이도록 놔두시면 안 돼. 내 영상을 자세히 보면 캐스팅을 하잖아요. 던지는 동작을 했잖아요. 그렇게 하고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바로 하시더라고요.
루어가 날아가는 동작 중에 어떻게든 줄을 항상 챙겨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날아가면서도 줄이 옆으로 휘지 않도록, 어차피 이렇게 곡선으로 포물선 그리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포물선은 그리지만 옆으로 휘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줄을 챙겨요. 로드 끝으로 움직이든 줄을 좀 당기든 어떤 형태로든 줄을 좀 챙겨서 물에 루어가 떨어지는 순간 로드를 당겨가지고 낚싯대를 확인해가지고 minnow는 수면에 착수가 됐어요. 근데 라인은 수면에 착수가 안 돼 있죠. 루어와 라인이 동시에 착수하는 게 아니잖아요. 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단계가 캐스팅을 해서 날아갈 때 라인이 완전히 바람에 흩날리지 않도록 챙기면서 날아가서 루어가 물에 착수가 되면 그 순간에 재빠르게 라인을 당겨가지고 라인이 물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두 단계 만들어지잖아요. 루어가 떨어지고 라인이 떨어지잖아요. 루어가 떨어지고 그 중간 사이에 라인이 떨어지는 사이에 라인을 반듯하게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수면 위에 라인이 반듯하게 떨어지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물에 라인이 착수가 되면 그때부터는 다시 또 루어가 가라앉는 거에 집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던지고 나서 루어가 착수되면 라인 펴는 거에 집중했다가 라인이 다 펴지면 펴져서 물에 떨어지면
그때는 루어가 가라앉는 거에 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라인이 반듯한 상태에서 주르륵 빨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 딱 닿는 순간 라인을 표시가 딱 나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동작을 한 거야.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동작을. 안 그러면 바닥에 닿는지 안 닿는지 확인도 잘 안 되고 무조건 바닥 걸림이 생겨요.
맞아요.
근데 라인이 쭉 펴진 상태에서 라인을 확인하고 있으면 바닥에 딱 닿는 순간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루어가 바닥에 닿으면 라인은 계속 이제 텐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당겨줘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왜냐면 이게 조금 이제 뭐랄까 흐르는 물 말고 이제 정지된 물에서 그러니까 약간 흐르지 않고
텐션을 챙겨준다는 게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텐션을 바닥 닿아서 내가 감기 전까지는 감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감는 것도 마찬가지로 텐션 반 안 텐션 반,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내가 당기는 힘 반, 루어가 저쪽에서 가져가려는 힘 반을 적당하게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 쏘가리가 물었을 때 입질도 잘 되고 그리고 쏘가리 그 minnow의 액션도 잘 나오고 그렇죠. 너무 내가 텐션을 만들어 놓고 있으면 이게 루어도 많이 떠올라오고 그게 이제 좀 설명하기 애매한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이제 거기서 바닥에 닿고 나면 가지고 오는 게 이제 또 기술이죠.
그러니까 그 차이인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고민했던 부분이 뭐냐면 거기에 쇼크 리드를 카본으로 했을 때 더 빨리 가라앉고 그냥 직결을 했을 때는
그렇지는 않아요. 카본 목줄이 해봐야 1.5em 내외인데 그게 그렇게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게 뭐 라인이 펴지거나 하는 거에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펴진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그거에 대한 이제 이해가 좀 없으신 게 뭐냐면 내가 던져서 아까 그 과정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에 루어가 착수를 하고 루어가 가라앉고 이렇게 되면 그 과정 중에 잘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뭐냐면 루어는 수직 낙하를 하고 줄을 끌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아까 텐션 뭐 이런 게 내가 텐션을 주면 루어가 팽팽하게 라인이 펴져 있는 상태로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내가 텐션을 주면 루어는 마냥 떠올라오는 그림이 된다고. 내가 수평의 힘으로 텐션을 주어야 되니까 수직의 힘으로 떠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텐션을 주는 게 어려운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루어가 가지고 가려는 힘 반, 내가 당기는 힘 반을 적당하게 배분해 가지고 루어가 바닥에서 너무 뜨지 않으면서도 너무 바닥에 둘둘 굴러다니지 않도록 하는 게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기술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닿는 걸 느끼고 딱 그 이제 말하자면 그 핸들링을 했을 때랑 그냥 닿는 걸 못 느끼고 그냥 핸들을 했을 때랑 조금 뭐라 그럴까.
뭐 물론 초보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이게 고기가 무는지 안 무는지 그런 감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루어를 기준으로 자꾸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아, 그래요?
내 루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게 아니고 내 줄이 얼마나 반듯하게 유지가 되고 있느냐를 계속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관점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루어 낚시라고 하고 보통 많이 하시는 분들이 루어가 바닥에 굴러다녀야 되네, 뭐 바닥을 긁고 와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내 라인이 루어는 바닥 근처에 있지만 그 루어하고 내가 컨트롤하는 로드하고 사이에 라인이 있잖아요. 그 라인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거리도 제일 많이 잡아먹고 그거를 얼마나 수평으로 수직으로 반듯하게 유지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3차원이죠, 차원이. 그게 이제 2차원적인 생각을 라인을 생각을 보통 많이 하시는데 그게 이제 3차원적인 공간에서 그냥 수심안에 내 라인이 얼마나 반듯하게 유지되면서 물 속도에 위배되지 않게 물 흐름보다 더 빠르지 않게 드랙이 걸리지 않게 얼마만큼 반듯한 상태로 내가 많이 유지하고 천천히 가지고 올 수 있느냐가 이 쏘가리 루어 낚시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관점이 전혀 다르죠. 보통 뭐 루어를 화려하게 움직여야 되고 바닥을 찍고 루어를 긁고 오고 이렇게 판단을 하니까 라인은 다 잊어버리고 루어를 통제를 하려고 하니까 통제가 잘 안 되거든, 루어가.
맞아요.
라인을 전혀 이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라인이 휘어져 있는데 내가 바닥을 긁으려고 하면 루어만 생각하지 라인은 벌써 꺾어지고 휘어지고 이 상태가 라인이 많이 왜곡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루어를 통제를 하려고 하니까 통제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라인이 얼마나 잘 컨트롤이 반듯하게 되어 있느냐만 계속 관심을 가지고 로드 끝으로 그걸 체크를 해주면 입질은 자동으로 오는 거예요. 야, 명쾌하죠.
그게 명쾌한 것 같아요. 라인에 대한 그 인식이 제가 좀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루어에 대한 물론
이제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땅을 좀 끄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지그 헤드는 굉장히 감성적인 루어예요. 내 감각이 거의 한 7, 80% 이상을 집어넣어야 지그 헤드는 운용이 되는데 사실은 minnow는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텐션을 주면 minnow 자체가 반발하는 힘이 립에서 생기잖아요. 그거를 얼마나 잘 배분해서 라인을 그 힘을 통해서 라인을 얼마나 펴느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라인을 반듯하게 하는 거는 공통된 어떤 주제인데 그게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그 지그 헤드의 반발력은 중력에서 오는 거고 minnow의 반발력은 그 물의 반발력에서 오는 거지. 그러니까 다르지요.
그러니까 그 릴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릴을 예를 들어서 HG가 아니면 당겨오는 거리가 좀 적기 때문에 이게 말하자면 쓱쓱 오는 거랑
릴은 그렇지 않아요. 이게 로드 끝으로 당기는 거예요. 라인을 릴로 당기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로드 끝으로 당겨서 여유가 생긴 줄을 릴은 사리기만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긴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릴 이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지금 말씀하신 건 로드는 사실은 또 배제가 돼 있고 릴로 라인 텐션을 잡는 느낌이잖아요. 말씀하시는 거는 그게 아니고 로드 끝으로 라인 텐션을 잡고 라인 텐션을 잡고 난 후에 여분줄을 릴은 감아놓기만 하는 거지. 전혀 다르죠, 개념이.
거꾸로 했는데
그러니까 로드 끝으로 minnow를 당기는 거예요. 지그 헤드도 로드 끝으로 컨트롤하는 거고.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해보니까. 근데 제가 최근에 지그 헤드로 한 4마리 정도 잡았어요. 그때 이제 감이 오더라고요. 지그 헤드는 minnow에 대한 숙제가 좀 남더라고요.
Minnow 사용은 이번 시즌은 23주 정도 더 있다가 하세요. 지금 minnow로 안 나오는데 막 숙제를 풀려고 하면 답안이 안 나오거든요. 모범 답안이 지금 없으니까, 쏘가리가 없으니까, 쏘가리들이 minnow를 아직은 활발히 못 먹으니까 쏘가리들이. 그러니까 앞으로 23주간 지그 헤드로 충분히 더 해보고 이 3주 정도 지난 다음에 minnow는 3월 말부터 하시면 됩니다. Minnow는 사실은 지그 헤드만큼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최대한 멀리 던져놓고 아까 말씀드리듯이 일단은 바닥을, sinking minnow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suspend는 더 쉽지. Suspend minnow 위에서부터 시작하니까, 표층에서부터 시작하니까 내가 감아야 얘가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근데 sinking 같은 경우는 표층에 닿으면 떨어지고 바닥에 닿을 때부터 시작이니까 또 조금 스타트가 다르니까 오히려 sinking이 더 이제 근데 어렵긴 하죠. 그 minnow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minnow 쪽에서 당기고 내가 당기고를 반반씩 나눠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천천히 줄만 반듯하게 해서 가지고 오면 그냥 잡히는 거예요. minnow는 별로 어려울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좀 얻어가니까 좋네요.
라인을 항상 생각하세요. 라인. 내 라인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나? 그리고 관찰하고 라인은 보여야 돼. 라인을 자꾸 봐야 돼요. 라인은 상상만으로는 이게 물리적으로 내가 해결이 안 되거든. 물속에서 수류가 있고 부력이 있고 중력이 있고 그리고 또 minnow가 당기는 립의 저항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물리적으로 감각적으로 그걸 계산해가지고 이거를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봐야 돼. 라인은 계속 관찰하면서 던지고 감으면서 관찰을 계속해야 돼요. 그래서 내 라인이 어떻게 되고 있나? 내 라인의 상황이 내가 이렇게 감으면 물 이쪽 방향으로 던지면 수심이 어떻게 되면 minnow를 못 쓰면 그러면 내 라인이 어떻게 되는지를 계속 관찰해서 판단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라인을 반듯하게 유지해주는 거를 계속 연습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minnow나 루어라는 그 자체는 내 웨이트나 어떤 이게 라인을 펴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하셔야지, 루어가 메인이 되어 있고 내 라인을 그냥 배제해버리면 사실은 낚시가 잘 안 되죠. 보통은 대부분 그렇게 낚시를 하지. 로드를 어떻게 움직여서 minnow 액션을 어떻게 줘야 된다는 둥. 사실 이거는 거의 중요하지 않아요. 쏘가리에서는. 다른 물고기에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쏘가리는 그렇게 루어의 움직임으로 잡는 고기가 아니에요. 쉐입로 잡는 거지. 그러니까 쏘가리 눈앞에다가 쏘가리 눈에 보이는 지점에다가 갖다 놓고 그거를 많이 유지해주고, 그러니까 프리젠테이션을 오랫동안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기법이거든요. 배스하고 좀 달라. 배스나 이런 것들은 많이 보여도 안 물 수가 있거든. 쏘가리는 활성도가 적으면 적을수록 많이 보여주면 물어요. 가까이 대주고 많이 보여주면 문단 말이야. 배스는 안 그래요. 배스는 가까이 대주고 많이 보여줘도 액션이 없으면 안 물 수가 있어요. 근데 쏘가리는 안 그래. 쏘가리는 달라요. 쏘가리는 오히려 조금 그런 면에서 다르니까 어떻게 하면 많이 어필해줄 수 있지만, 많이 어필을 어필이란 표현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운 액션으로 자연스러운 움직임, 움직이지 않는 것도 움직임에서 포함해서 자연스럽게 얼마나 쏘가리한테 보여줄 수 있느냐가 기본적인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못 해석해가지고 뭐 minnow 액션은 어떻게 해줘야 되고 웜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액션에 대해서만 신경을 쓰는 분들은 오히려 조과가 들쭉날쭉하죠.
그러니까요.
꾸준한 조과나 어디 가서도 꼭 한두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거는 내 라인을 얼마나 잘 펴는 것을 반복해서 두세 시간 이상 수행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핵심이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통화 끝.